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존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나의 사랑, 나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그는 마르고 또 진실의 왕, 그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아멘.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가네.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고백합시다. 찬양하리. 아멘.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신 존귀하신 할렐루야. 아멘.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 주님의 나라와 뜻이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나라와 뜻이 할렐루야. 아멘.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할렐루야. 거룩히 살아갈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든지 간에 이전 것을 묻지 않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천이십육 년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보답하며 살게 해달라고, 그 은혜를 나누며 그 은혜를 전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오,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옆 사람 손잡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나 혼자는 실패하지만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서로를 축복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성언교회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옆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모이면 예배드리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교회, 말씀과 기도로 굳게 서는 우리 성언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옆 사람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아멘. 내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승리하기를 두 발 보기를 소망해. 아멘. 할렐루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우리는 욕심 많고 탐욕스럽습니다. 우리는 교만하고 우둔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에 보답하며 살게 하시고 그 은혜를 전하며 나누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이전 것을 묻지 않습니다. 새 것이 되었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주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정말 우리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소망이 가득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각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성언교회 주신 비전처럼 함께 모이면 예배드리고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건강으로 함께 하시고 평안으로 함께 하시고 늘 기쁨과 사랑이 가득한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